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5년 9월 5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447장 하겠습니다. 찬송 447장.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새가 시험을 흔들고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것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끝날까지 늘 주님을 섬겨 살게 하옵시고 또 이로 인해서 모든 불안과 두려움이 떨어지고 늘 주님 안에서 안심하며 평강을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날을 맞게 하시고 새날 첫 시간에 주님께 찬양드리며 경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제도 고난 휴식을 주시고 또 새로운 하루를 맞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 또 하루 살아가는 영의 양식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 또 예배드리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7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에스라서 7장 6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에스라서 7장 6절에서 11절 그리고 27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돌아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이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된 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빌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소명, 그리스도 안에서의 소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소명, Our calling in Christ, 예수님 안에서의 부름받음. Our calling in Christ, 예, 그리스도 안에서의 소명입니다. 미국의 지니 히슬롬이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나이가 많아요. 거의 한 100살 다 된 분이에요. 근데 그 여자가 어느 대학교의 졸업식에 참석합니다. 대학교의 졸업식에 참석해요. 왜냐하면은 이 여자가 100세가 다 됐는데 석사학위를 받아요. 석사학위를. 근데 뭐가 이게 그 주목을 받게 되냐면은 84년 만에 석사학위를 받는데 실제로 이 진이라는 분이 그 언제 그 석사학위 그 준비가 다 돼 있었냐면은 1941년도에 이제 석사학위 논문만
너 태어난 저기가 아니네요.
예?
1941년 이 사람 태어난 해가 아니라고.
아니요. 그때가 이제 대학 석사학위 받을 때니까 24살 정도 됐겠죠.
24살 때가 41년이.
예. 태어난 게 아니고 석사학위를 받는 그 기간이 1941년에서 2024년까지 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니 히슬롬이라는 그 여자가 84세에 이 대학 졸업해서 석사학위를 받는 겁니다. 왜 이렇게 늦었느냐? 1941년에 석사학위 논문만 제출하면 됐는데 그때 자기하고 그 결혼하게 될 남자가 1941년 2차 대전이 시작되잖아요. 2차 대전에 참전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콜링, 그 미국에서는 이렇게 그 큰 전쟁이 나면은 그걸 뭐라 하죠? 젊은이들을 갖다가 바로 징집을 하는 거예요. 예, 2차 대전에 징집을 하기 위해서 자기 남자, 결혼할 남자가 거기에 그 징집이 됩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결혼을 해요. 결혼을 하고 그 남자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대학에서 석사학위 논문을 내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2차 대전 참전하고 2차 대전 끝나고 또 뭐 이제 뭐 아이를 낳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노년이 다 됐죠. 근데 2024년 작년도에 그 논문을, 석사학위 논문을 제출하고 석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2024년도에. 참 오래 걸렸죠. 84년. 그래도 그 여자는 내가 언젠가는 꼭 그 내가 석사학위를 받겠다 하는 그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그때 내가 논문만 제출하면은 됐는데 그게 못 받은 것이 영 그게 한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누가 조언을 해줬겠죠. 지금도 논문 제출하면 돼. 학위 논문만 제출하면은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늦게 뭐 몇 년 걸렸겠죠. 또 논문을 써서 제출하고 그것이 통과돼서 바로 석사학위를 받게 된 겁니다. 2024년도에. 그래서 그 진이라는 그 여자는 내가 꼭 석사학위 논문을 받고 싶다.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것도 소명이죠. 예. 꼭 받고 싶은 어떤 욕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 여자는 그 학위를 받게 된 겁니다. 오랜 시간 뒤에.
근데 오늘 읽었던 그 말씀 에스라서 7장 6절 11절 27, 28절 말씀을 보면은 이와 비슷한 그런 상황이에요. 에스라 선지자가 이 에스라 선지자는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점령이 되고 바빌론의 포로가 됩니다. 식민지가 돼요. 그래서 그 에스라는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에스라는 그 바벨론 왕의 어떤 신임을 얻게 돼요. 그리고 그 바벨론 그 왕이 에스라에게는 그 이스라엘의 어떤 이스라엘의 어떤 그 성경 또는 이스라엘의 어떤 율법 이걸 공부를 하게 그 은혜를 베풀었어요. 그 아닥사스다 왕이. 그래서 그는 많은 은혜를 받고 또 그 공부를 하게 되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포로가 되고 있으니 누가 가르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에스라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그는 모든 준비를 했다가 나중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에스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를 준비를 해 둔 것이죠. 불러들인 거죠. 불렀던 거죠. 콜링. 그래서 에스라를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또는 율법을 가르치도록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나중에 이제 그 소명을 다하게 됩니다. 에스라 선지자의 소명을 그 선지자가 소명을 완수하는데 에스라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그 바벨론 왕의 신임을 얻고 또 바벨론 왕의 은혜를 받고 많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공부도 하게 되고 나중에 결국은 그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포로였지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요. 그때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바로 이 에스라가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데, 그래서 이 그 에스라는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해서 그 나중에 가르치도록 하고 율례와 규례 또는 그 율법 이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게 합니다. 그는 이미 공부를 해뒀고 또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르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그 에스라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도록 또 허락을 받고 또 그 바벨론 왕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준비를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에스라는 하나님의 소명을 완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진이라는 여자가 84년에 걸쳐서 그 석사학위를 받았듯이 이 에스라는 수십 년을 그 바벨론의 그 포로로 있었지만은 그래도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 왕을 시켜서 이 에스라가 공부를 하고 율례를 공부하고 나중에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또 그 에스라는 그에 대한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 에스라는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불렀고 그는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나중에는 결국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율법을 가르쳐 주게 된 겁니다. 느헤미야서 8장 5절 6절 말씀을 보면은 바로 에스라가 어떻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지 나오는데, 느헤미야서 8장 5절 6절 보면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이제 다시 그 예루살렘에 가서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백성들에게 목전에서 책을 펴니 율법의 책을 펴니까 모든 백성들이 절을 하고 또 일어나서 그걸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받아들이는 거예요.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 그 에스라가 율법을 가르치게 되고 모두 일어서서 이때 그 하나님께 경배를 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송축을 하고 아멘 아멘 하면서 몸을 굽혀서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기까지는 그 에스라를 많은 공부를 하게 했고 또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서 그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는 그런 과정이죠. 그러니까 그 소명을 다 하게 되잖아요. 예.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필요한 사람을 택하십니다. 필요한 사람을 택해서 비록 포로였지만은, 포로 생활했지만은 거기에서도 그 필요한 사람은 또 공부를 하게 하고, 적지에 있지만은 그 왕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공부를 하게 하고 결국은 이스라엘에 돌아와서 율법을 가리키고 나중에 성전을 쌓게 하는 그런 일을 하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사람을 불러내고 그 사명을 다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소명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부르실까? 예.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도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택했지 않습니까? 택했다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하실 일을 주신다는 것이죠. 예. 예배를 드리는 소명을 주고 가르치는 소명도 주고 또 성전을 쌓는 소명도 주고 교회를 짓는 소명도 주고 그렇게 하겠죠. 우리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그 소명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지니가 84년 통해서 늦게 그 100세가 다 돼서 석사학위 논문을 받듯이, 또 적지에서 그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불렀고 또 하나님이 필요한 그 소명을 다 했듯이, 우리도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우리는 다 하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가르치는이 아니라 가르치는 자.
예. 그리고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전하는 자는 전하는 일로, 또 교회를 돌보는 자는 돌보는 일로, 심지어 주차장 관리자는 주차장 관리자로, 또 찬송을 하는 사람은 성가대로, 이렇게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이 다 있습니다.
가르치는.
청소하는 사람은 청소, 식사는 식사 준비하는 사람은 식사. 예. 우리에게는 모든 소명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소명을 다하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도록, 하나님께서는 또 그렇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나 또 소명을 맡은 사람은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받은 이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제게 필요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중간에 그치지 말고 끝까지 제게 주신 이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지니처럼 또는 에스라처럼, 또 성경에 나온 모든 그 인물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불렀고 그 소명을 다하게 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 이 소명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너희는 이 세상에 나가서 내가 필요한 일을 너희들에게 시킬 텐데 세상에 나와서 내가 너에게 준 그 사명 또는 소명을 다하라, 그거죠. 하나님은 필요한 거죠. 이 세상을 하나님의 세상으로 그렇게 유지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는 소명을 다 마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환영을 받고 칭찬을 받고 수고하고 땀 흘렸다. 수고하고 땀 흘린 나의 종아, 네가 정말 수고가 많았다. 이렇게 면류관을 받으면서 상을 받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우리의 소명을 다하는 사람. 또 우리는 무슨 소명이 있는가? 우리는 늘 그 소명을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 있다는 것이죠. 예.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도와주는 자는 도와주는 일로, 또 전하는 자는 전하는 일로, 청소하는 자는 청소하는 일로. 예. 이 소명을 우리가 그걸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또 그 일을 다하는. 그리고 분명히 뭐 중간에 이제 너는 다 끝났다, 너는 쉬어라. 또 그거보다는 또 나중에 그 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 살 동안에 크든 작든 어떤 일인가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우리에게 가장 큰 보람은, 우리에게 즐겁고 기쁨이 되는 것은 그냥 먹고 마시고 세상을 즐기는 것, 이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어떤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고 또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소명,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콜링 그걸 다 하도록 우리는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에스라가 그랬던 것처럼 또 모든 선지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 소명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이 소명을 받아들이고 또 이 소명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 세상에 살면서 정말 우리가 할 일 다 했다고 나중에 주님 앞에 가서 칭찬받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450장 하겠습니다. 찬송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이기고 남겠네. 참보배 되도다. 진리 믿는 사람들 복을 받겠네. 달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그 소명 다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소명이든 크든 작든 분명히 하나님께서 필요해 주신 그 일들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끝까지 이 일을 다할 수 있도록 늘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다하고 또 주님 앞에 서는 날 잘했다고 칭찬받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고 또 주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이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께서 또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대한민국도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주신 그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이 공의롭고 정의롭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나라가 되도록 끝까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